안녕하세요. MBTI 중 ISTP 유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2년 전쯤 올렸던 영상이랑 비슷한 내용이긴 하지만 그때 편집을 잘못해서 한쪽에서만 소리가 들렸던 것도 있고 또 다른 느낌으로 올려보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당시에 제 자신에 대해서 수십 번, 수백 번 곱씹어보며 생각해냈던 내용들인데 댓글 반응이 너무 좋아서 참 뿌듯하고 감사했습니다. 사실 이 영상도 작년 혹은 늦어도 올해 초에는 올리려고 했었는데 현생 살면서 미루고 미루다 보니 늦어졌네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팁들은 남이 하는 자기 자랑 들어주는 거 못 견디고 남을 험담하는 것도 들어주는 거 싫어해요. 이런 얘기들을 가만히 듣고 리액션하는 거 진짜 어려워하고요. 어차피 리액션을 해도 결국 내 마음에 없는 걸 억지로 쥐어짜내는 것이거든요. 두 번째, 공감 능력이 조금 부족해요. 이건 본인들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보통 상대방의 기분을 공감하기보단 파악한다고 보는 게 더 맞습니다. 근데 또 유일하게 분노라는 감정에는 공감 잘합니다. 세 번째, 이 팁들은 표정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삭막하다, 무섭다 등등 오해받는 일이 종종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시에는 너무 딱딱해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티가 나서 영혼 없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요. 네 번째, 멀티가 잘 안 됩니다. 하고 싶어 할 때도 많고 시도도 꽤 많이 하는데 현실은 결국 뭔가 한 가지에 몰두하게 돼버리고 다른 것들에는 신경을 잘 못 쓰게 되면서 망가집니다. 다섯 번째, 이 사람 저 사람 생일 선물 챙겨주는 거 귀찮고 차라리 그냥 안 받고 안 주는 게 편해요. 생일에 크게 의미 부여하지도 않아서 생일날을 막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남의 생일을 챙겨주는 것에 크게 감정을 담지도 않고 내 생일을 안 챙겨줬다는 사실에 대해 딱히 서운해하거나 우울해하지도 않아요. 근데 내 사람 생일은 엄청 잘 챙겨요. 돌아오는 거 기대하지도 않고 일단 챙겨요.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만큼은 한없이 호구가 됩니다. 구체적으로 이유를 설명하기에는 좀 어렵고 잘 모르겠어요. 나로 인해 내 사람들을 서운하게 하지 않으려는 그런 이유도 없지는 않지만 그것보다는 그냥 내 사람들을 챙겨주면서 얻게 되는 행복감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노력을 절약하고 효율을 극대화하는 편이에요. 뭔가를 미리미리 단계적으로 해결하기보다는 계획틀을 소화해낼 수 있게끔 어느 정도 크게 잡아놓고 한계점까지 몰았다가 한 번에 해결해요. 일곱 번째, 정말 찐친이나 가족들한테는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한 작은 고민은 털어놓기도 하지만 진짜 고민은 아무한테도 절대 말하지 않아요. 고민을 말하지 않는 이유는 상대방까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어차피 상대방이 해결해 주지 못하는 걸 내가 굳이 왜 말해야 하냐는 생각이 들어서예요. 해결이 되지 않는 공감과 위로를 필요로 하지는 않거든요. 만약 잇팁 입에서 힘들다라는 말이 진심으로 나와서 다른 사람 귀에 들어간다면 그 사람은 진짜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라고 봐도 될 거예요.
여덟 번째, 누가 내 욕을 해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렇구나 혹은 어쩌라고 뭐 이런 생각으로 대충 넘겨요. 나 싫다는 사람은 그냥 나도 싫어하면 그만이라는 생각이거든요. 남들의 말 몇 마디 따위에 내 멘탈이 갈리는 일은 거의 없어요. 아홉 번째, 평소에 무미건조하며 낯도 가려서 필요 이상으로 나를 드러내지 않아요. 근데 친해지면 말도 많고 장난도 잘 칩니다. 일반적인 친구 관계에선 내 사람이다 싶은 정도가 아니면 말을 최대한 아끼고 나중에 사회생활하면서 사회성이 곁들여지면 그때부터 잇팁은 선택적 인싸가 됩니다. 연기를 해서 외향적으로 보일 정도의 사교성을 겉으로 드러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뭔가 가식을 떤다까지는 아니고요. 남들 눈에 너무 조용히 찌그러져 있는 쪼다같이 보이기 싫다는 느낌이 더 강해요. 그래서 애매하게 친한 사람들한테 엥, 네가 아이라고? 라는 소리도 많이 듣습니다. 열 번째, 남들하고 어울려서 놀기 전까지는 좀 귀찮다고 생각하다가 막상 그런 자리에 가게 되면 은근 즐겁게 잘 놀아요. 근데 또 혼자 있다고 해서 딱히 외로워하지도 않아요. 그냥 파랑새 그 자체입니다. 11번째, 자존감이 꽤 높아요. 지구의 중심은 항상 나입니다. 근데 또 이기적이지는 않아요. 간혹 몇몇 분들께 잇팁이 이기적이라고 오해를 받던데 정작 잇팁한테 이기적이라고 하는 사람들 보면 그 사람이 이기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움직여줬다고 프레임 씌우고 선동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본인의 부탁을 안 들어줬다던가 본인 편을 안 들어줬다던가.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잇팁은 이기주의가 아니고 개인주의입니다. 내 편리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남이 불편해야 되는 상황은 못 견딥니다. 나를 챙기더라도 남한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나를 챙깁니다. 남한테 피해 주는 것을 끔찍하게 싫어해요. 객관적으로 논리적으로 볼 때 내가 기꺼이 희생해야 하는 상황이면 희생도 합니다. 12번째, 은근 고집이 세고 자기주장이 강해요. 그래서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행할 때 타인의 기대에 내가 흔들리는 일은 거의 없어요. 결국 내 생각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13번째, 시끄러운 걸 싫어하지만 은근 관종이에요. 남들이 관심 주는 게 막 싫지만은 않지만 너무 과하면 그건 또 싫어요. 그래서 텐션이 지나치게 높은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 기가 빨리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눈에 초점이 없어져요. 시간이 지날수록 조용해지는 잇팁을 볼 수 있습니다. 14번째, give and take가 확실해요. 내가 주면서 안 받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받으면서 안 주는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타인에게 빚지는 걸 진짜 너무 싫어해요. 그게 돈이든 뭐든 받은 게 있으면 꼭 갚아야 됩니다. 15번째, 리더십이 없는 편이에요. 주류에 속하기 싫어합니다. 화려한 주연보다는 은은한 조연이 좋아요. 16번째, 진짜 급하거나 중요한 얘기가 아니라면 전화나 카톡은 좀 뒷전이에요. 전화를 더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고 카톡을 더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전화를 더 선호하는 분들은 용건만 빠르고 간결하게 딱 얘기하기 위해서 그렇고요. 카톡이나 문자를 더 선호하는 분들은 내가 내 할 일 하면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소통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목적성이 없는 소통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서 시시껄렁한 얘기로 전화기를 오래 붙들고 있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전화가 오면 전화를 준 사람의 성향을 보고 일부러 씹을 때도 많아요.
17번째, 엄청 논리적이에요. 현실적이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냉정하기까지 합니다. 생각이 많아질 때에도 결코 감정으로 연결되지 않아요. 18번째, 감정 소모를 극혐해요. 누군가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거 진짜 극도로 싫어하고 단순한 언쟁과 작은 싸움도 가능하면 내가 져줘서라도 그냥 다 피하고 싶어요. 평화 유지형이라 참을성도 좋아요. 하지만 참다 참다 터지면 걷잡을 수 없이 욱하는 기질이 있어요. 나 스스로도 무서울 정도로. 19번째, 이 팁들만의 선이 있는데 그 선을 심하게 여러 번 넘는 사람은 정이 확 떨어져요. 이렇게 한 번 정이 떨어진 사람은 두 번 다시 쳐다보지 않아요. 한 번 버리면 용서라는 것도 진짜 거의 못하고요. 그만큼 여러 번 곱씹어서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나중에 후회가 없을 정도로 내쳐버릴 만한 이유가 명확하게 있는 사람만 확실하게 딱 손절해요. 20번째, 위계질서 진짜 싫어합니다. 어느 정도 사회적인 통념상 필요한 정도에 의해 움직이는 건 괜찮지만 꼰대나 진상들의 행동거지처럼 좀 깊게 가는 건 안 좋아해요. 내가 하는 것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간섭받으면 짜증납니다. 반대로 내가 누군가에게 크게 간섭하는 일도 거의 없어요. 21번째, 카톡 할 때 할 말 없으면 그냥 익십해요. 대화를 이어가려고 굳이 애쓰지 않아요. 다른 용건이 생겼을 때 다시 하면 된다는 생각이에요. 22번째, 엄청나게 낙천적이에요. 뭔가 안 좋은 일이 나에게 생겼을 때 그라데이션처럼 단계적으로 빡치다가 어쩔 수 없지 혹은 그럴 수도 있지 하며 안정을 금방 되찾아요. 내 인생을 남의 인생과 비교하며 불행하게 만드는 일도 없어요. 그냥 주어진 내 삶에 최대한 만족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가지고 싶거나 이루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단순히 내 노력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황을 탓하거나 남을 탓하지는 않아요. 23번째, 거창한 꿈은 곧 허황된 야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인생에 대한 목표가 뚜렷하거나 크게 있지 않아요. 근데 또 아무리 못해도 중간은 가야 할 것 같아서 나름 아득바득 열심히 삽니다. 바닥에서 허우적대고 낑낑거리는 건 별로거든요. 24번째, 친구 관계든 연인 관계든 밀당 진짜 극혐해요. 밀면 그냥 한없이 밀립니다. 밀어놓고 뒤늦게 당기면 아마 그땐 당겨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25번째, 소비 성향이 강한 편이에요. 쓸데없는 소비가 꽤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무언가가 생기면 무조건 사야 돼요. 막 사치를 부리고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그냥 실용성이 없는데 귀엽고 이쁘다고 생각되는 것이면 사고 그래요. 26번째, 거짓말이나 배신 등 뒤통수 맞는 일 진짜 극혐해요. 연애로 보면 바람 피우는 것, 결혼으로 보면 간통하는 것 어떤 경우에서든 절대 0.1%도 이해하지 못해요. 잠수 이별이나 환승 연애 같은 것도 한심하게 생각해요. 나쁜 쪽으로는 씹선비라는 소리를 종종 듣고 좋은 쪽으로는 진국이라는 소리를 듣기도 해요. 27번째, 고민을 주고받는 건 어렵지만 신뢰를 주고받는 건 전문이에요.
그만큼 솔직하고 직구도 잘 날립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겐 고민 상담을 명쾌하게 잘 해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본의 아니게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잇팁이 여자보다는 남자의 수가 훨씬 많지만 여자가 잇팁이라면 여자어를 잘 안 씁니다. 좋다, 싫다 표현이 확실하고 빙빙 돌려서 말하는 건 싫어해요. 28번째, 연애하면 눈 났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느낌이나 순간적인 끌림 등으로 인해 연인 관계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아서 외모보다는 성격이나 그 사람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 많이 봅니다. 외모를 아예 안 보는 건 아니지만 잇팁들은 각자 꽂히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잇팁 눈에는 이쁘고 멋진 사람이어도 남들 눈에는 별로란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목소리가 이쁘다던가, 옷을 잘 입는다던가, 목선이 이쁘다던가, 머릿결이 좋다던가. 같은 잇팁이어도 이런 식으로 각자 이성적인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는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잘생겨도 어떠한 이유 하나 때문에 미운 털이 박혀버리면 절대 내 마음에 넣지 않아요. 29번째, 사람에 대한 관찰력이 뛰어나기도 한데 관심이 별로 없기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럿이 모여 대화할 때 사람 개개인을 잘 관찰하고 기억해서 눈치가 빠르다, 세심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근데 길을 걸어갈 때 내 앞에서 오는 사람이나 옆을 지나가는 사람 등등 나랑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사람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만약 길을 걸어가다가 내 앞에서 친구가 걸어와도 내가 먼저 알아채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이런 부분에서는 사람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다고도 할 수 있는 거죠. 30번째, 찍먹 장인입니다. 하고 싶은 건 꽤 많은데 대부분 머리로 시뮬레이션만 돌려봐요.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고 해도 꾸준하게 해서 끝을 보는 건 드문 일이에요. 생각은 꽤나 다양하고 적극적인데 행동이 소극적이에요. 하지만 무엇 하나가 내 마음에 쏙 들었다면 그건 무슨 일이 있어도 끝장을 봐야 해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관심이 있고 하고 싶어 하는 것만 해요. 하기 싫은 건 진짜 절대로 안 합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모순적인 게 있는데요. 책임감은 끝내줍니다. 내가 하기 싫어도 꼭 해야만 하는 것이면 무조건 해냅니다. 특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직장에서의 일이나 대학교 조별 과제처럼 단체 생활을 할 때 관련된 것이면 그냥 아 몰라 하고 놔버리는 건 용납이 안 돼요. 할 땐 확실하게 합니다. 의외로 완벽주의거든요. 31번째, 연애할 때만큼은 질투가 은근 많아요. 하지만 질투하는 게 티 나는 건 자존심이 상합니다. 그래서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혼자 삭히는 편이에요. 남들은 잇팁이 질투 별로 안 하는 줄 아는데 아닙니다. 32번째, 만사가 귀찮아요. 특히 웹툰이나 드라마 같은 거 일주일씩 기다렸다가 챙겨보는 거 잘 못해요. 중간에 놓치면 귀찮아서 그냥 안 보고 말아요. 그래서 보통 완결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에 몰아서 보는데요. 이것마저도 중간에 흐름이 끊기면 자연스레 잊혀질 수도 있어요. 이런 귀찮음을 음식과 연결해서 보면 가시를 발라먹기 귀찮아서 생선도 잘 안 먹고 비슷한 이유로 새우나 게도 잘 안 먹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누군가한테 해달라고 부탁하지도 않아요. 과일류는 씨를 뱉기 귀찮아서 포도나 수박 같은 건 아예 안 먹거나 씨까지 그냥 먹어버리고 치킨도 순살로 시켜요. 간혹 순살보다 뼈를 더 좋아하는 잇팁도 있는데요.
예전에 브라질 닭이라고 사진과 함께 루머가 떠돌았던 적이 있습니다. 엄청 안 좋은 소문이 돌면서 순살로 먹지 말고 뼈로 먹으라는 얘기가 많았었는데요. 그런 분들은 그때 습관으로 굳혀진 이후 변화를 굳이 주지 않는 상태거나 순살이 닭다리살이냐 닭가슴살이냐 신경 쓰기 귀찮아서 그냥 뼈로 드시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뼈로 시켜 먹기는 합니다. 33번째, 아무거나 다 좋아, 나는 괜찮아 라는 말들을 자주 하는데 이것만큼은 귀찮아서가 아니고 상대방한테 책임을 떠넘기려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골랐을 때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토를 달면 짜증나서 그런 것도 있고 나는 정말 아무거나 다 좋고 괜찮아서도 이유가 돼요. 너의 아무거나는 나의 아무거나와 같은 의미가 맞니? 라는 느낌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라고도 생각해요. 가끔 결정 장애가 있다고 오해받는데 그건 아니에요. 혼자서 결정해야 될 땐 칼같이 잘합니다. 34번째, 유튜브 동영상 같은 걸 보다가 뭔가 갑자기 딱 꽂혀서 의식의 흐름대로 댓글을 열심히 막 적다가 잠깐 멈추고 내가 뭘 얻겠다고 이런 걸 굳이 쓰고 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정신 차린 다음에 내가 여태 적었던 댓글들 다 지웁니다. 근데 제 영상에는 댓글 달아주셔도 됩니다. 아니, 달아주세요. 제발요. 저도 잇팁이에요. 35번째, 굳이 라는 말을 금지시키면 세상이 무너져요. 추가로 지금, 내가, 여기서 라는 말도 많이 쓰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 말들 앞에 굳이를 넣으면 모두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아는 잇팁들은 그런 말 쓰는 거 못 봤는데 싶으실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입 밖으로 꺼내지 않을 뿐이고 속으로는 다 합니다. 36번째, 다른 MBTI 유형들은 관심이 없고 오직 본인의 유형인 잇팁만 찾아봐요. 영상들의 댓글창 열고 읽어보면서 다른 MBTI들이 달아놓은 댓글을 보게 되면 저 사람들은 도대체 여긴 어떻게 들어왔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른 MBTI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결국 잇팁의 진정한 기질은 내 사람에게만 발현됩니다. 내가 아는 사람의 MBTI를 다른 걸로 예측했었는데 알고 보니 잇팁이었고 내가 처음에 예측했던 유형이 달라도 너무 다른 유형이었다면 그 잇팁은 님을 철저하게 남이라고 생각 중이었던 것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상처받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잇팁들처럼 그렇구나 하고 넘기셔도 됩니다. 남이라고 선을 긋는다고 해서 아무 이유 없이 당신을 싫어하거나 하진 않으니까요. 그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Forever. For all I care, all I care, all I care, for all I care, all I care, all I care, for all I care, all I care, for all I care, all I care, all I care, for all I care, all I.